자, 1시 5분이에요, 이제. 자, 그리고 BTS. BTS에서 영국인 친구가 이렇게 이렇게 자꾸 성형수술 18번인가 하면서 자기는 한국인이 되고 싶다, 성형하고 BTS 지민이 되고 싶다, 뭐 이렇게 저렇게 하는 거. 예. 아, 저거는요, 드문 일이 아니에요. 예. 너무 저걸 또 이렇게 성정체성, 뭐 여기에 민감하시니까. 지금 여가부, 준석이가 여가부 폐지, 예, 공약 내걸었죠. 예. 저는 긍정적입니다. 준석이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예. 저는 여가부 반드시 폐지돼야 된다고 보지는 않는데, 여가부가 그동안 너무, 예, 엉터리였고 여론이, 예, 됐기 때문에, 준석이가 선빵을 날린 거죠. 예, 잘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이 성정치 저성에서 이게 BTS 그 친구, 영국인 친구가 너무 또 이렇게, 좀 그런 거 아니냐 라고 하는데, 저런 사례는 많아요. 예. 예, 누가 인기 끌면 마이클 잭슨, 대표적인, 예, 비틀즈, 마이클 잭슨, 저 팬덤이 좀 저렇게 극단화되는 경우가, 예, 전혀 없는 게 BTS가 처음이 아니에요. 마이클 잭슨 종교도 있잖아. 예. 그 다음에 또 누구야? 예. 예. 저 미국 스타 엘비스 프레슬리 종교도 있잖아요. 예, 지금 BTS도 거의 종교급으로 돼가고 있기 때문에 저런 경우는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영국에서 실제로, 예, 손흥민하고 BTS 인기가 높고, 남자는 손흥민, 여자는 BTS, 이렇게 실제로 높아요. 예. 그리고 영국인들은 그걸 알아요. 예. 저런 쪽으로 이렇게 타고났어, 영국인들이. 그러니까 막 전 세계 축구 리그도 보면 다 자국 감독 위주로 하는데, 영국만 전 세계 이태리, 포르투갈, 독일, 프랑스 좀 한다는, 뭐 스웨덴 한다는 선수들과 감독들을 죄다 자기, 예, 감독시키잖아. 축구 선수 만들고. 전 세계 그러한 리그, 축구 리그는 영국밖에 없어요. 스페인도 보면 자국 선수들 중심이라고. 자국 출신 감독. 예. 영국 사람들은 그런 걸로 이게 타고났다고. 그런 게 자기의 생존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저거에 대해서 너무 과민 반응 보이시면 안 된다. 예, 예를 들어서 저런 거를 프랑스 사람이 한다면 좀 저건 심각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예, 독일이나 프랑스 사람이 한다면, 아, 저건 좀 드문 예다, 생각할 수 있는데, 영국 사람이 그러면, 예, 적당히 넘어가세요. 흔해, 영국인들은. 예, 저런 예를 너무 많이 봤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번 유로에 BTS의 버터 왜 네 곡이 유로 공식 곡이라고 하네요. 플레이리스트 곡이 올랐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뭐 경기 전에나 끝나고 나서 예, 유로 공식 곡하고 더불어서 관중이 쉴 때 틀어주는 곡이 중에 하나가 BTS 곡이다 이거죠. 또 BTS가 지금 예, 엄청난 인기, 버터곡을 인기 누리고 있으니까. 개인적으로 인드람 버터곡을 그렇게 높게 보지는 않는데 조회수 보니까 어마무시하네요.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유로곡들 네 곡을 선정해서 인드라 다 들어봤습니다. 예. 아, 요즘 들을 곡이 없네요. <laughs> 제 취향은 아니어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예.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예. 아무튼 저는 BTS 좋아합니다. 나타샤의 광팬이죠, BTS. 예, 언제나 인드라 BTS 지지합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예. 그 다음에 예, 가세연 뮤지컬 박정희. 예. 자, 어쨌든 김세의 요즘 재정난에 빠졌다고 하는데 힘내시고, 예, 대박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손흥민, 또 이 수준차를 보여줘가지고, 네, 손흥민이 잘하는 건 잘하는 건데, 그렇다고 손흥민 잘한다고 나머지 예, 국가대표 선수들을 예, 오징어 취급하면 안 되죠. 예, 예. 원래 얼굴 천재 옆에 있으면 아무리 미남이더라도 오징어가 되잖아. 예. 격이 다른 월드 클래스인데, 예. 아무나 월드 클래스 됩니까? 예. 월드 클래스하고 아닌 거하고 격이 다른 걸, 예. 다른 국대 선수들을 예, 너무 나무라지 마세요. 국대 선수들도 자기는 월드 클래스 안 되고 싶습니까? 예. 손흥민 선수 저런 식으로 하면 손흥민 선수가 오히려 욕을 먹게 돼 있어요. 예, 영상 만드신 분은 예, 손흥민 선수를 이렇게 돋보이려고 이렇게 만드신 것 같은데 이게 질투받으면 안 돼. 손흥민 선수 이러면 예, 이번 다음 시즌에 죽어요. 이런 동영상 막 자꾸 만드시면 손흥민 선수에게 안 좋은 겁니다. 이런 게 질투받으면 안 돼. 예, 조용하게 인기 끄고 실력으로 딱 하고, 손흥민 선수 맨날 겸손하잖아. 예? 예, 손흥민 선수가 파시스트가 아니란 얘기지. 겸손하잖아 항상. 예? 그러면서 인기 다 있잖아. 평판 다 받고 있어. 손흥민 선수 늘 겸손하고 손흥민 아버지도 늘 아, 월드 클래스 아닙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길이다 이거야. 문좀비 파스처럼 우리 선진국이에요. 나 잘했죠? 이러면은 아이 저 뒤에서 다 욕해요. 문좀비 파시스트, 저 파시스트라고. 예? 시진핑이나 문좀비나 박적정 맨날 저래. 파시스트, 자기 자랑. 예?
손흥민 아버지처럼, 아, 우리 아들 월드 클래스 아니에요. 전 세계가 다 월드 클래스라 다 인정하는데 손흥민을 아버지가 월드 클래스 아니에요 이런다고. 이게 바로 대한민국 경제가 갈 길이야. 남들이 다 인정해도 우리 예, 속으로는 고마워 이러면서도 겉으로는 world class 아니야, 선진국 아니야 이래야지. 안 그래요? 이게 뭔가 알아. 이 손정은 이분 내 존경한다니까. 손흥민 아버지. 이게 한국 축구의 길이고 한국 경제의 길이다. 한국 경제 손정우 이분처럼 가자. 응? 유소년 축구 이게 박정희 대통령 자주정신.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12분 끝내야죠. 은하수 보시면 되고, 전쟁터에서 똥 싸는 법, 위생, 신라 우산국 대결의 비밀. 자, 그리고 81mm 추억의 80, 82, 이거 작동 원리, 이 사이트 구독했습니다. 문과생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잘 만들었습니다. 옛날에 또 81mm 박격포 아니었습니까? 예, 폭판 날라! 해가지고 행군할 때도 폭판 들고 하는 게 이 81mm 박격포입니다. 행군할 때 폭판 들고 오면 저 되게 무거운 건데. 반동을 막아주기 위한 폭판. 폭판이 또 훈련 때. 그러다가 이제 관측병 돼가지고 4박 5일 이등병 때 휴가, 포상휴가 다녔죠. 대회 열었는데 성적이 좋아서. 그런 것도 잘했더라. <laughs> 예, 여기까지입니다. 예, 포상휴가 이런 거 안 놓쳐요. 예, 무슨 대회 하면 또 힘들어. 막 9박 10일 뭐 이런 거 맞잖아요. 예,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예, 자, 마지막, 예, 오늘 했습니다. 인드라 군대 때 보직이 많아. 정훈병, 보급병, 82mm 박격포, 부사수, 그 다음에 관측병, 예, 당번병, 뭐, 예, 보급병, 뭐, 행정병 다 했어. <laughs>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마음을 열고 자세를 낮추고 세상에 감사한다. 맨 처음에 얘기했듯이 공부하는 법, 구변론과 일형의 선으로 공부하는 법. 상상하라, 행동하라, 감동시키자. 예, 마음을 열고 자세를 낮추고 세상에 감사한다. 네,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행동하시고 지인분들을 감동시킵시다. 고맙습니다. 카리스마님은